엔터 방송 강지연 기자 승인 이천십구 점 영 일 점 영육 십구 시 일 분 댓글 강지연 기자. 열린음악회 포레스텔라가 출연했다. 육 일 방송된 일 열린음악회에서는 포레스텔라가 출연해 시청자들의 관심을 끌었다. 점일 열린음악회 방송 캡처 일 열린음악회 방송 캡처 일 열린음악회 방송 캡처 포레스텔라는 남성 사 인조로 구성된 크로스오버 그룹이다. 다양한 음악활 동으로 주목받고 있으며 불후의 명곡에 는 출연할 때마다 높은 승률을 보이는 뛰어난 실력자들이다. 포레스텔라는 The Sound of Slience와 We Will Rock You, L I 원시타를 열창했다. 포레스텔라는 뛰어난 실력과 웅장하면서도 파워풀한 느낌으로 객석을 압도했다. 특히 매력이 는 중저음의 소유자 고우림은 남성미가 가득한 굵은 음색으로 여성 팬들을 설레게 했다. 관객들은 박수를 치며 포레스텔라의 무대를 함께했다. 포레스텔라가 무대를 마치자 관객들은 큰 박수를 보냈다. 열린음악회는 매주 일요일 저녁 여섯 시 일에서 방송된다. 추천기사 열린음악회 프로미스나인 차세대 여친돌 오렌지 같은 상큼 매력 발산 노지선 장 규리 송하영 이새롬 이채영 백지연 이나 경 박지원 이서연 러브봄 불러 열린음악회 인순이 나이 이진 열정 블랙 레드 매치한 의상으로 강렬한 무대 선사 열린음악회 부활 락발라드 위 전설 꽃처럼 피어나는 새해 맞으시길 덕담 Lonely Night 꽃 Never Ending Story 열창 열린음악회 송소희 고운빛 한복우와 한손짓 국악 느낌 물씬 나는 이별이래 고영열과 함께 열창 열린음악회 나 윤건 별과 박진영 작사 작곡 안부 듀엣 십 분 거리인데 부르기도 열린음악회 케이윌 여심 스틸마 성의 음색으로 김이나 작사 그땐 그댄 말해 뭐해 열창 열린음악회 더보 이즈 멋진 무장 차세대 남친돌 주학년 큐영훈 주연 현재 선우활 제이콥 에릭 뉴 상현 케빈 노에어 불러 열린음악회 알리 알리표 파워풀 가창력으로 완벽한 무대 선보여 열린음악회 박정현 독보적 꿀보이스로 요정표 발라드 선사 선우정아 작사 신곡 The End 부르기도 열린음악회 이엑스아이디 이엑스아이디 걸크러쉬 생캐들의 카리스마 사랑고백 메리 정화 혜린 한이 솔지 알러.